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삼촌입니다. 예, 오늘 오월 구일 토요일이고요. 밖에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인장이삼촌이 준비한 주제는 어, 선인장 토크 사 화고요. 어, 인장이삼촌에게 물어봐 인터뷰입니다. 자문자답으로 진행을 하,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한 다섯 번째 지금 원테이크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자꾸 코로나 문자가 와가지고 영상이 자꾸 끊기네요. 예. 이 영상 편집 실력이 월등히 떨어지는 인장이 삼촌으로서는, 예. 어, 자꾸 원테이크로 찍다 보니까 어, 힘이 들기도 하지만 계속 내용이 나아지다, 나아지니까요. 예, 예, 이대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어, 다섯 가지 질문을 좀 준비했고요. 어, 첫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예, 스피디하게 왜 선인장을 하게 됐나요? 예. 어, 솔직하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솔직한 게 최고죠. 예, 돈을 벌려고 하게 됐습니다. 예. 어, 인장이 삼촌은 사실 매장을 하기 전에도 다른 사업을 하고 있었고요. 어, 유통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어, 취미로 하던 이 선인장 분야가 좀 더 돈이 될 것 같아서 하게 됐고요. 예. 어, 단순히 또 돈이 된다고만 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여러분. 어, 취미로 하던 선인장이 너무 좋았고 힐링이 정말 됐고요, 진심. 예. 그리고, 어, 요런 힐링이 되는 아름다운 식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진단 키트가 아주 유명하잖아요. 예. 아주 유명한데 여러분, 선인장과 이런 다육식물들, 인장이 삼촌이 취급하는 다육식물들, 그리고 관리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의 수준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단언컨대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우리나라도, 어, 정말, 어, 훌륭한 그런 육종가분들도 많이 계시고 재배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름다운 다육식물을 생산하는 농가가 있기 때문에, 어, 인장이 삼촌이 과감하게 이렇게 선인장 장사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 선인장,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선인장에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예. 그만큼 예쁘고 건강한 개체들이니까요. 예. 첫 번째 질문은 요렇게 정리. 그리고 두 번째, 선인장의 매력은? 어, 사실 이걸 답변하려니까 사실 쉽지는 않았는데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 시간이 걸려야 제대로 된 매력을 보여주는 식물이기 때문에 선인장이었습니다.
어, 고로 난이도가 있는 다육식물이었기 때문에 했고요. 어, 난이도가 있어야 또 여러분, 예, 사람은 또 어려운 걸 또 헤쳐나가고 또 잘 해낼 때 보람을 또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이가, 나이를 먹을수록 요 아이들의 그런 가치도 상승하고, 예. 그리고 뭐 공간과 환경적인 측면에서, 음, 우리나라에서 키우기 적합한 식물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뭐 이 인장이들과 이런 다육식물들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뭐 조금 형식적인 답변이겠지만 입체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예, 특히나 남봉옥의 이런 자태, 그런 개개별의 개체별 가진 그런 품성, 매력을 어, 보다 보니까 어, 한도 끝도 없이 아름다운 그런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선인장의 매력은 정말, 예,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선인장만 인장이삼촌이 좋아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앞에 있는 하월시아, 예, 파키포디움, 아프리카 식물, 뭐 아가베, 뭐 여러 다육식물들을 좋아합니다. 네. 어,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매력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만족스러운 답변은 아니지만, 네, 어쨌든 세 번째, 네, 가장 좋아하는 선인장은? 이게 참 힘든 질문인데요. 어, 남봉옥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봉옥은 이 형태, 색감, 그런, 어, 균형감이라던가 여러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볼 때마다 감탄을 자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식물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좀 질리지도 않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이 온직한 남봉옥이 한 점 여기 출연해 있는데, 어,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네, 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입체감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넉넉한 그런 기운이, 어, 기분을 좀 좋게 하는 것 같고요. 어, 더더군다나 뭔가 이 예술품적인, 예술적인 그런 무늬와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한 그것이 계속 육종, 육종 되었을 때, 어, 뭔가 새로운 아름다움, 어, 새로운 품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남봉옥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얘기가 계속 길어지죠. 그리고, 어, 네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매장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어, 던지는 말씀이신데요.
다육이는 안 해요? 네. 다육이는 안 하냐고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분들의 질문에는 이제 요런, 어, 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반 국민 다육이, 어, 에케베리아나 이렇게 창종류, 네, 요런 다육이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어, 이제 그럴 때는 사실 저는 인장이삼촌은 이렇게 얘기했죠. 예, 선인장도 다육인데요. 네, 선인장도 다육이 맞죠. 네. 네, 다만 이제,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선인장이 많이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없기 때문에 선인장을, 선인장은 선인장이다, 어, 다육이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고요. 어, 선인장도 다육입니다, 여러분. 네. 다육식물이에요. 네, 선인장 미워하지 마시고요. 어, 취미로 많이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네 번째 질문은 끝. 그리고 여러 뭐 다육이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일 부의 마지막 질문, 여러분, 어, 매니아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꿈꿔봤을 매장, 어, 이 매장을 하고 싶어요. 다육매장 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 지금 이제 팔 분을 다 해가고 있는데, 어, 일단 여러분 식물을 좋아해야 합니다. 너무 당연한 답변인가요? 좋습니다. 네, 직설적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다육매장. 네. 어, 인장이삼촌 이 삼십 평 매장에 있는 식물들, 식물들 가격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네. 돈 많이 들어요. 네. 몇 천만 원? 아닙니다, 여러분. 네. 몇백, 몇천? 쉽게 보지 마세요. 네. 이 다육식물들을 어, 진열하는 데에서 드는 그런 구입 비용이라던가 이런 기타 관리 비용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들고요. 어, 그리고, 어, 장사기 때문에 여러분 뭐 회사 생활 하시던 분들은 뭐 토요일까지, 아, 아니죠. 네, 금요일까지 nine to six 이렇게 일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매장을 실제로 하시면, 어, 고객들에게 전화도 많이 오고요. 뭐 쪽지도 많이 날라오고요. 뭐 에스엔에스도 연락도 많이 오고요. 어, 주말에는 뭐 계속 일해야 되죠, 여러분. 예, 주말 없습니다. 네, 주말이, 어, 이렇게 화원이나 다육 매장을 하시는 분들은 피크입니다. 피크. 그러니까 인생을 바치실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네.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네. 작은 매장에서 많은 매출? 네. 여러분들 모든 사업이 그렇겠지만 치킨집만 하려고 한번 계획을 짜보세요. 다 치킨집입니다. 네. 편의점? 다 편의점이에요. 내가 들어갈 구멍이 없습니다. 그만큼 어, 이 다육 매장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에 있어서는 시장 조사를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어, 생각보다 매장들이 많고요. 또 이, 어, 고객들을 내 고객으로 만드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시작하셔야 되는 게 다육 매장입니다. 네, 쉽지 않다라는 거. 네. 그리고 철저하게 사업적으로 검토하셔야 됩니다. 너무 겁을 드렸나요? 네. 실제로 인장이 삼촌도 지금 뭐 죄송합니다. 네, 네, 삼십 평 매장에서, 예, 좀 더 큰 매장으로 이전을 하지만, 어, 그만큼 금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 심적인 각오도 많이 해야 되고요. 어, 식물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마케팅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유튜브를 하시거나 뭐 Instagram을 하시거나 또 블로그를 하시거나, 어, 신경 쓸 부-, 신경 쓸 부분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 매장을 꿈꾸시는 분들은, 어, 조금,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 보셔야 하고요. 어, 자금적인 부분도 많이 드는 점, 네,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선인장 토크 사 화 인장이삼촌에게 물어봐, 어, 인터뷰 일 부를 좀 진행해 봤는데요. 어, 좀 만족할 만한 내용이었는지 좀 궁금하고요. 어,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인장이 삼촌의 채널, 어, 구독, 좋아요, 어, 부탁드리고, 어, 매장에 놀러 오셔서 어, 인장이들 구매도 좀 해주시고 여러 다육식물들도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좀 더 다양한 식물들 매장에 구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비가 토요일, 일요일 계속 올 것 같은데, 어, 가족들과 오손도손, 예, 찌개라도 끓여 드시면서 재밌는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